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33장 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프린트물에 나와 있습니다. 민수기 33장 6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이제 42번, 길갈까지의 42번의 진을 칩니다. 그 42번의 진 가운데 그 지역마다 이름의 뜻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렇게 이끄시고 또 그곳에서 행하시는 일, 사건들이 여러 가지 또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구원의 여정, 구원의 길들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들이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또 믿고 난 이후에 정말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과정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42번의 진을 통해서 아, 우리의 삶의 모습과 같구나, 우리의 삶의 구원의 여정과 비슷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지도에 보면은요, 그 위쪽에 보면 이집트 탈출 대에 블레셋 사람들의 바다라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가나안 땅으로 가는 짧은 길, 가나안 땅으로 가는 쉽게 가는 길은 저 블레셋 사람들의 바닷길을 따라 가는 것이 굉장히 쉽습니다. 빠릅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신 겁니다. 저 지중해 그 해변길로 가게 되면 거기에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프린트물에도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가는 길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길은 가깝죠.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그곳으로 가려고 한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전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그 종으로 살았던 사람들 아닙니까? 전쟁의 훈련을 받았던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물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겠죠. 물론 하나님께서 싸워서 이기시는 분이시지만 그들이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어떻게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여 하나님께서 조금 힘들지만 어떻게 광야길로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다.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처음 나타난 곳이 바로 에담입니다. 첫 번째 진을 친 숙곳이 아니라 에담에서부터 어디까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길갈까지 에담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이 바로 믹돌 앞, 바이히롯이라고 하는 믹돌 앞 세 번째 진을 친 곳에 거기에 도달했을 때 애굽에서 자기들의 그 장자들을 다 모아고 장사를 치르고 그때 정신을 차려보니까 지금 장자의 죽음, 장자를 다 장사를 치르고 난 보고 보니까 지금 누가 없어진 거예요? 애굽의 백성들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숙곳에 진을 치고 그리고 에담에 진을 치고 마지막 믹돌 앞 비하히롯이라고 하는 그 믹돌 앞 홍해가에 진을 칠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백성들이 그때부터 어떻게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홍해를 건넌 때는 어떠냐? 세 번째 진을 친 이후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숙곳의 내용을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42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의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가? 그래서 이 숙곳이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뭔가? 그 지역의 지명의 뜻은 뭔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의 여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야훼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지 말씀으로 날마다 경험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처음 람세스를 떠나서 숙곳으로 인도하고 진을 치게 하시는 하나님은 그들의 부끄럽고 초라한 환경과 신분을 모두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과거의 모습을 가리워 주셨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것을 덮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숙곳, 그 숙곳의 지명의 이름의 뜻이 바로 그러한 뜻입니다. 가리어 덮다, 보호하다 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로운 보금자리로 옮기시고 비록 작고 오두막 같은 임시로 만든 집이지만 양이 양의 울타리 안에 들어간 것처럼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받게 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숙곳에서 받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첫 번째 진을 친 곳이죠. 우리들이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의 모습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사탄의 종이요 노예와 같은 초라한 모습이었지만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벗어날 수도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처음 들어와서 교회 생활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는 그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잘 모르는 그때, 그래서 교회에 들어오면 주님께서 양 무리들을 주님의 십자가의 그늘 밑에 모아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죄들을, 모든 우리의 악한 것들을, 모든 것들을 은혜의 옷으로 덮여주셔서 추운 광야의 삶을 살아가는데 힘들지 않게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는 구원의 여정이라는 거죠. 이처럼 우리들도 처음 구원받고 나면 하나님의 삶, 하늘의 삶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기는 하셨어요. 그런데 과연 그 출애굽한 이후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단 한 가지만 알았던 거예요. 뭐예요? 그냥 땅을 주겠다. 종의 삶에서 주인의 삶으로 바꾸어 주겠다. 그것만 알고 애굽에서 떠난 것이지, 뭐 자기의 인생을 다 계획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계획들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떠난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어떠한 일들, 어떠한 고난과 환난, 어떠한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닥칠지는 사실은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죠. 막연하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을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 감격은 있지 않습니까? 야, 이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고 믿음이구나. 교회 안에 오면 이렇게 평안하구나. 교회 안에 왔을 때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하나님께서 덮어주셨구나 라고 우리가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여러분, 그럼 믿고 구원받았다고 죄의 유혹에서 벗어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해서 고린도전서 10장의 말씀처럼 우리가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해서 우리의 삶이 육신의 정욕이 소멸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안목의 정욕이 소멸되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이죠. 늘 우리는 군사된 자로서 영적 전쟁에서 싸워 나아가야 됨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처음 구원받고 나면 하늘의 삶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무엇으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숙곳은 바로 첫 번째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숙곳은 바로 구원받은 백성이 죄의 종노릇했던 곳에서 이제 주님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와 보호받는 것을 의미하는 장소입니다. 첫 번째 장소. 하나님께서 죄의 애굽에서 의의 하나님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첫 번째 숙곳, 내가 너를 덮어주리라, 가리워주리라, 보호하여 주리라 라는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숙곳에서 가나안 길갈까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갖게 한 곳이 바로 숙곳이라는 거죠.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셔서 복의 길을 걸어가서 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제 두 번째입니다. 에담입니다. 이 에담은 숙곳에서 이제 홍해를 가는 믹돌 앞 비하히롯이라고 하는 그곳까지 가는 그 바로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이 에담은 제2차로 진을 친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숙곳에 진을 칠 때에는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두 번째부터 이 에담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어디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나옵니다. 에담은 제2차로 진을 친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숙곳을 떠나 두 번째 진을 친 곳이 바로 에담입니다. 에담은 광야 끝이라고 했습니다. 이 광야 끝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이제 광야의 길을 지나와서 끝이다가 아니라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기 위해서 끝이라는 거예요. 그냥 시작이라는 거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 광야가 시작되어지는 그때부터, 그러니까 숙곳은 광야입니까? 아닙니까? 숙곳은 광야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도 쉴만한 곳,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곳, 하나님께서 가리워지는 곳이 바로 숙곳이었지만 이제 진정 광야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에담부터가 이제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가나안에서 봤을 때 이 에담은 광야 끝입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볼 때는 무엇입니까? 광야 시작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에담은 광야 끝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광야 40년 생활을 시작하는 첫 출발인 거죠. 이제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숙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에담에서부터 이제 광야 생활이 시작되기는 출발점인 거죠. 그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난 곳이 바로 에담입니다. 출애굽기 13장 20절 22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끝이라고 하는 원어의 의미는 세우다, 돌아오다, 구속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끝에 세우신 것은 돌아오게 하신 겁니다. 가나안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에게 약속하신 땅 아닙니까? 내가 너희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끝, 광야 끝에 섬으로 말미암아 이제야 비로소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오게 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사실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로 뭐 하는 겁니까? 돌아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가 있던 자, 죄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빠졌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자리로, 원래 하나님의 자리로, 원래 에덴 동산으로, 원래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온다라는 뜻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너희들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에담이라고 하는 것은 광야 끝 지점에 있는 장소입니다. 접경, 변두리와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도망갈 수도 피할 수도 없는 애굽 땅에서의 삶은 소망이 없는 삶이었지만, 하나님은 지금 에담 끝에 진을 치게 하셔서 고통의 끝에서 소망의 삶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고통의 끝이지만 소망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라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의 일들을 그들을 통해서 만들어갈 것이며, 누구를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은요, 하나님은 누구를 쓰십니까? 사람을 쓰십니다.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믿음으로 산다 할지라도 힘들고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승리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을 그들을 통해서 만들어갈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땅, 해안가를 땅 하나님께서 그냥 야 너네들 다 저리 가라, 전쟁하지 않고도 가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고 사람을 통하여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요, 그 사람이 완성되어질 때까지 뭐 하시기도 하시고 기다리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께서요 그 사람을 단련시키기 위하여 고난도 주시고, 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직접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지만 누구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의 희생을 통하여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의 여정인 줄 믿습니다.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우리는 구원의 여정으로 봤을 때 가나안에 이미 들어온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어쨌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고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교회를 세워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닙니다. 담임 목사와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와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에담이라고 하는 원어의 뜻은 그들과 함께, 누구누구와 함께라고 하는 뜻입니다. 에담의 지문을 쳤다는 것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런 거거든요. 한 사람에게만 주어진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했다. 창세기에 에덴 동산에도 마찬가지죠. 모든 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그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의 일곱 가지 속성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삶을 시작할 때에 자신들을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광야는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땅이죠. 광야는 전갈과 불뱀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주 위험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로 살 수가 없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거죠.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장렬하는 곳이고 밤에는 무서운 추위가 엄습하는 곳입니다. 이제 광야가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구름기둥으로 준비하여 그늘을 만들어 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난방 역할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속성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뭐 불변하심, 영원하심, 주권적으로 일하심, 전능하심, 편재하심, 전지하심, 거룩하심, 공의로우심, 진리하심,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 이 하나님의 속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었던 기간은 5일이 부족한 40년으로 추정됩니다. 라는 거예요. 5일이 부족한 40년. 그것을 보면 민수기 33장 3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여호수아 4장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5일이 부족한 40년입니다. 그리고 사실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람셋을 떠나 어디에 숙곳에 이르렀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에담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 약 한 5에서 7일 정도, 대략 한 5에서 7일 정도 부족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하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에 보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들, 하나님의 일들을 그들을 통하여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통하여. 이것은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와 또 하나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 안에 한 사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다 뭐 하시겠다라는 겁니까? 보호하시겠다, 함께 하시겠다, 함께 일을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철저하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에서 진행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쫓아 진을 쳤습니다. 민수기 9장 17절 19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그들의 진 앞에서 이끄시고 함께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요, 앞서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길을 잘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에서 일하신 적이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쭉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의 성막이 움직일 때 그 성령님께서 며칠 길을 앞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사흘 길 앞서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즉흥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실 때에 하나님의 그 성령은, 하나님의 법궤는 먼저 사흘 길을 앞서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사흘 길을 앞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잘 순종하여 갔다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은 정말로 편하고 평안함이고 즐거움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합니까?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내용들이 이제 앞으로 펼쳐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 앞에서 이끌어 주셨고 함께해 주셨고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통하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고 절대 제거하지 아니하시며 대적하는 원수의 세력에서 또 불뱀과 전갈에서 뜨거운 태양에서 추위로부터 안전한 방벽이 되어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숙곳에서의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을 가리워 주겠다. 모든 죄를 가리워 주겠다. 숙곳에서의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겠다. 덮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에담에서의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보호가 되어 주겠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뭐가 되어 주겠다? 내가 너희들의 방벽이 되어주고 어떠한 것도 너희를 제거하지 아니하도록 방패가 되어주겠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보여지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구름으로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불기둥으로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변두리 땅끝에서 소망이 없이 살아가던 인생 아니겠습니까? 영원한 죄의 노예 또 종의 신분으로 살아가던 인생 아니겠습니까? 벼랑 끝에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살리시고 우리를 뭐하사? 돌이키게 하사, 돌아오게 하사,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너를 통하여 일하시겠다. 할렐루야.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통하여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너 이거 해 저거 해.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의 소원 또 우리의 기도를 무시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분이시고요. 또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 또 인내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구속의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를 영적으로 잉태하여 영원한 하늘의 백성으로 선택하셔서 죄악의 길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이미 선택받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누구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요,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절대로 하나님 혼자 하지 아니하십니다. 그 시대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세워주셨습니다.
모세를 세우셨던 것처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세우셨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하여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경험해야 될 하나님의 은혜고, 지금뿐만 아니라 사흘길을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사흘길을 앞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하실 때 사흘길을 앞서 행하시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보장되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냥 가시면 되는 거예요. 사흘길을 앞섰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내가 사흘길 먼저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있는, 그 길 가운데 있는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하나님과 함께 신뢰하며 나아가는 믿음을 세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영원한 가나안을 향하여 달려가는 믿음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진을 친 이 에담은 이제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내가 너를 보호해준다 그랬지? 봐라, 이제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내가 너희들을 구속했다. 이제 너희가 하나님의 약속된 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된 그 땅으로 너희가 돌아왔다. 그러니 내가 너희를 무엇으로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줄 것이고, 내가 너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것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러한 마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만들어 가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신앙을 끝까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영원한 가나안을 향하여 달려가는 하나님의 소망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돌아서긴 너무 멀리 왔네. 내 삶 주께 올려드립니다. 나를 향한 주의 부르심에 아멘 주님 내 삶이 다하네. 나의 뜻을 정해놓으라. 내 모든 것 다 드리리라. 이 좁은 길 유일한 길 돌아서지 않으리라. 다시 한번 주께 날 드리네. 이제 나 이전같이 않으리. 제단 위에 드린 이삭처럼.